죽은 나사로가 사는 기적이 일어났어요. 때로는 우리가 살면서 어려움이 많아요. 어디 가야 좋을지 그냥 앞뒤가 칵칵 막혔어요. 아무도 도움을 주지 않는 사람, 도움을 주는 사람 없어요. 다 막혀도 하늘 문은 열려있는 줄 믿습니다. 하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. 흑인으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남아프리카 만델라. 그는 흑인의 지도자라는 그 때문에 제가 사우스 아프리카를 가봤는데요. 길 하나를 두고서 이쪽은 백인이 살고 이쪽은 흑인이 살아요. 흑인들은 꼭 아프리카처럼 그렇게 어렵게 살고 백인들은 미국처럼 잘 살아요. 만델라는 그럴 수 없다고 흑인의 인권을 얘기하다가 억울하게 감옥에서 이십육 년을 보냈어요. 이십육 년. 그가 칠십 세에 감옥을 나올 때 나도 직접 보았어요. 건강하게 나오는 거예요. 기자가 물어요. 당신은 어떻게 그 감옥에서 이렇게 건강을 했냐? 건강의 비결이 뭐냐 물으니까 하늘을 보고 감사했다는 거예요. 하나님 앞에 감사하니까 땅을 보고 감사하고 자기를 핍박하는 백인 그 관리들이 감사한 거예요. 강제 노동시키고 때로는 막 구타하는 사람도 불평하지 않고 감사했다는 거예요. 감사가 자신의 건강의 비결이라는 거예요. 야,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하는